맥래시 달다.
박수 안 쳤잖아.
난 혁명가가 아니야. 옳은 일을 위해 싸울 뿐이지.
아, 안 되겠다. 아, 스트레스 좀 풀어야겠다.
옴닉, 내가 지켜볼 겁니다.
그렇다면 나는 그대의 뒤를 보아드리겠소.
뭐 하는데?
4, 3, 2, 1.
아싸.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허.
내가 등장이라서 지금.
아니 혼자인 거 알아?
그니까. 너무 질게 많은데. 와, 나 죽을 뻔했어.
나 핵인가 봐.
훨씬 낫네.
그러게.
겐지 뒤에 있어요.
<laughs> 우리 라인이 놀기 위해 우리가 자리를 만들었네. 어, 개피인데.
나 진짜 핵인가 봐.
햄찌 개피야, 햄찌 개피야. 햄찌 개피야.
밟어, 밟어, 밟어.
쟤도 핵인가 봐.
우리 왜 안 밟어?
아, 그러게. 왜 안 밟고?
우리 라인이 빠꾸없이 앞으로 가서 호응했죠.
그러니까.
라인 탓.
오케이.
일단 라인 탓.
아, 나 죽어요, 사장님.
아, 씨. 아, 라인이.
아, 뭐야?
이걸 져?
뭐, 우리.
우리 밟을
아니 이걸 져요.
우리 아나라도 밟고 있지.
아니 라인이 저렇게 앞으로 던지는데 뭐 너 어떻게 나도 따라가야지.
아니 근데 얘네 맥클 잘 쏜다.
안 돼. 우리. 에바야.
너무 라인 비하면 내가 라인을 버릴게 그냥.
아, 지랄.
수면 빠졌다.
뒤에, 뒤에, 뒤에.
어, 우리 아나. 뭐야?
오른쪽에 맥클이 있는 거 몰랐어요. 소리는 들렸는데.
뭐야?
어? 뭐야? 엥? 어, 다 터졌는데?
집중해야 이겨요. 이거 지겠다.
뭐야 얘.
거짓말 안 하고 얘네 맥클 개 잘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잠깐만.
맥 오른쪽이다. 그거 가면 안 돼.
필인데? 아이고 필인데.
내가.
아 근데 나 지뢰 때문에 어차피 오른쪽으로 갔어야 돼. 왼쪽으로 못 가.
아,
와, 미친!
어?
이거 왜 아직도 있어?
가지가지 한다.
성광 없는데 여기?
개핀데 다.
그니까. 와, 이거
어. 아, 미친!
우리 바로 뺏겼어. 거죠.
어?
응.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 같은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아. 가끔은 쉬어줘야 하겠지만.
이게 바로 명패인가?
아니, <laughs> 우리 정신만 차리면 되거든?
난 정신 차리고 하고 있는데?
그니까. 아, 내가 탱커가 못 차렸어.
아,
우리 라인이.
거점, 테레 거점, 테레 거점.
안 돼.
아싸.
이거 근데 1라는 주고 2라부터 이기면 되니까.
까비. 맞아. 원래 처음부터 잘하면 정 없어.
쟤네 너무 잘하는데 우리 정주면 져.
정 좀 없자, 제발. 내 말이.
쟤네 존내 잘해.
뭐 치료해드릴게요.
맥클이 잘 쏴.
맥클이 끌어치기가 빗나가질 않아.
응.
그니까.
어, 진짜 개 잘해.
지원군이 도착했어요.
이거 봐. 내가 그냥 붙어 있어 줄게.
내가 나 1대1은 이겨. <laughs>
근데 상대도 메르시 붙어 있어가지고 거의.
그니까.
아까 맥레시 1대1 이겼어.
맥리심이 2대1인데?
5, 4,
상대도 맥레시였어.
2, 1.
아.
음.
2라운드.
다이브 좋아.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한조인데? 얘네 사운드?
한조 맞습니다. 맞고요.
아, 나 이거 2층 올라가도 되나? 안 될 것 같.
볼지.
아, 얘 쏘는 거 왜 이래, 씨땡.
올라왔다. 언니 그거
한조 필, 한조 필!
아, 이게 뭔데?
우리 메르시 죽어요. 나 죽어요?
언니도 죽겠다. 안 돼, 또 죽었다. 아,
뭐야 뭐야.
살살 짜증나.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그 위치가 안 좋아요.
밟어.
뒤에, 뒤에, 뒤에 미친 섬광 받았어.
어떻게 해?
레킹, 레킹, 레킹 필.
섬광 받았어.
나이스.
아, 레킹볼 진짜. 빡치네.
와, 나 진짜 존나 잘해.
야, 우와.
아, 진짜 저거.
안하게 비, 안하게 비, 안하게 비.
거기 일한데.
레킹, 레킹.
나 없어. 살리는 거 없어. 적당히.
드디어 먹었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와, 맥클 개 살벌하게 쏘네.
나 여기
와, 섬광 빠져서
내가 이겨 이 새끼야.
저거 살릴 각 보는 거. 야, 저거 나이스. <laughs>
안 되지.
왜?
승리를 향하여.
트랙 어쩌, 트랙 어쩌.
나 못 나간대 지금?
언니 거기 조심해. 뒤에 그거 있다.
돌아가야겠다.
라인 해킹, 라인 해킹.
어, 나이스.
뭐야, 망 뭐야, 망 뭐야.
그러니까.
망, 망 하고 끝났어.
라인 오른쪽에 있는 것 같은데? 라인 오른쪽?
나이스.
자리야 나왔다. 레킹
아나가 어디지?
안녕.
EMP 있어요?
아, 나 거기 있으면 안 돼.
나 힐 좀.
어, 저는 좀.
설치 완료.
우리 MG.
라인이란데.
이거 갈게. EMP 갈게.
어, 렉 빠져, 렉.
라인 1배.
자리야 개피야. 자리야 개피야.
트레 뒤에 반피.
응, 알아.
야, 뭐라 쏘면 헤드야?
개웃기네.
아니, 나 뭐야? 왜 쏘면 헤드야?
아씨, 안 되네.
내가 때문에 일로 온다.
개웃기네.
나이스. 우와, 좋아.
방금
나 손 다 풀렸어, 진짜로.
라인 해킹 해줄 테니까 앞에 당겨봐.
나 찾는 거야?
어, 쉣.
안 된다.
주방 없어요?
주방 받았어.
라인이란데.
주방 받았어, 주방 받았어.
어, 맥크리 오른쪽. 아.
아, 산다, 나.
와우, 너무 잘 쏘고.
괜찮아. 우리 99%니까.
어?
이거 우리 맥크리 뭐야?
아유,
나 개 잘해!
까비.
만족스럽다. 핵의심 언제 해주냐 도대체? 존나 잘하고 있는데 왜 안 해주냐?
난 어떻게 받은 거냐, 이게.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위치 변환 완료.
상대 탄 썼나?
안녕.
뭐야, 쌍! 아, 얘네 스프레이 뿌리고 댕겨. 짜증나네.
뭔가
역시 맥르시가 세긴 해.
아, 왔네.
어, 레킹볼만 살아 들어오면 돼.
트랙 부착 있는데. 그럴 것 같았어.
가자.
어머, 나만 죽어? 나 죽어. 나만.
아, 괜찮아.
될 것,
아, 내가 뭐 해주는 게 없네.
나 이거 한 번만 살릴게.
가능해? 이렇게 돌았다 뒤에.
메르시 해킹.
안하게 편하게.
와, 나 사플.
나만
라인 슬레이?
말 깨우지 마.
아, 이거 같이 써. 까비.
다 들어갔는데, 앞라인에.
더더블 막 진짜 짜증나네.
어, 까비. 나이스.
해킹 시작. 저리 꺼져.
맥크리
트레야, 나 뭐냐?
맥크리 전사.
우리 왜 케이크야?
살려, 한 번 더 살려.
핵인 것 같은데.
내가 트레면은 책상 엎었어 그냥.
이거
내가 트레면 책상 엎었어.
짬나면 조사를 좀 해야겠네.
왜
계좌하긴 우리
언니 얼굴에 기대.
제가 왔어요.
계좌하긴 해.
트레. Oh shit.
네.
존나 뛰어서 250 해킹 해놓고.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맞아.
EMP 쓰면은 EMP
나 여기 있어.
메르시.
아, 미치겠다.
언니 아프다.
레킹볼 뒤로 오거든.
그거 다 아프다.
라인 해킹!
응. 우리 언니, 우리 언니.
여기 나 밑에
메르시 커.
라인 간?
겐지 커.
레킹볼 해킹. 나이스.
레킹 커.
가자.
내가 온다, 내가 온다, 내가 온다.
곧 올게.
맥크리 커.
나이스.
아나 2층 잡을게요.
야, 솜브라 EMP 개느린 거 빼곤 괜찮은 거 같은데.
겐지 겐지.
<laughs>
진짜로 EMP를 못 채우겠네.
나 찾는 거야?
아니야, 근데 방금한테 50% 쳤으면은 잡았어.
겐지가 아프겠네.
난 갈래.
그건 맞아. 방금 와서 내가 다 잡았는데 50%면 다 채웠지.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50번은 뭐 안 치웠지 뭐.
힐 주세요.
나 2층 먹을 거야.
메르시. 감사합니다.
뭔가 나도 겐지 오기 전에 최대한 시간 뻐기자.
절대 안 와, 나오는 게 지금.
또 라자.
아, 그러니까 지금 오기 전에 우리 빨리 거점 먹으러 가야지.
에, 맥크 좋은데.
어야. 어씨.
아까부터 있었는데.
언니 아프다. 언니 아프다. 내가 살게, 내가 할게, 이거는.
위치 변환 완료. 금방 올게.
오케이, EMP 왔다 거의.
와, 야, 여기 뭐야? 어, 어.
깜짝이야. 방금 잘 깔아놨어. 방금 잘 깔아놨어.
라인이랑 하나 2층, 라인이랑 하나 2층.
뭐야?
나 보고
이거 보일 줄 몰랐어.
라인 해킹!
라인 슬림? 라인 슬림.
아나 원이에요?
카운트 들어간다. 곧 올게.
이건 EMP지.
Apagando las luces. 일어나세요.
겐지 필.
맥크리도 필.
삐라가 애매할 땐 쓰랬다, 이거.
어, 나 죽냐?
어, 아.
와, 나 개잘해.
불 붙었어.
안경 벗으셨네?
아, 힐 밴.
오케이.
아, 도망가야지.
상대 용검일 텐데?
<laughs>
오케이. 주방 용검이면은 난 그냥 죽을게. 어째 못 되고. <laughs>
나 여기 있어.
죽어도 나만 죽어야 돼, 이거.
어, 얘 너무 잘 써. 짜증나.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잠깐만. 자, 나한테 와라, 겐지야. 나 혼자 죽여줘.
이거 뽕뽕 같으니까 아나 해킹 할게요.
아까부터 있었는데.
아나 해킹!
아, 맥클디.
겐지 개피야.
맥클디, 맥클디.
이거 간다.
맥클디, 맥클디.
겐지 컷.
겐지필. 어?
맥크리
오이.
생각 못했어, 망치.
아니야, 너 살려줄게.
나필.
좋아요, 메르시님.
맥컷.
와, 상대 나노겐지 못 오네. 와우.
와, 나 솜브라 잘할지도 몰라.
인정, 잘했다.
개웃겨.
겐지 불쌍하다.
뭐 도지.
겐지 불쌍하다.
<laughs>
나노겐지 한 번도.
어, 잘 수 있다.
짱구야, 너무 병 느끼지 마.
어.
짱구가 이겼네.
내가 병 느꼈다.